오피스텔은 대표적인 임대 수익용 부동산입니다. 그리고 소액으로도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아파트나 다른 부동산에 비해 접근하기 쉽다는 장점도 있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피스텔 투자를 부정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오늘은 오피스텔 투자에 대해 잘못 알고 계신 상식들, 그리고 어떤 오피스텔을 구입해야 투자에 성공할 수 있는 건지 포인트를 정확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먼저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파트에 투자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오피스텔에 투자하는 게 나을까요? 아마 거의 대부분 오피스텔보다는 아파트라고 대답하실 겁니다. 하지만 정답은 아파트도 오피스텔도 아닙니다. 이유는 애초에 질문 자체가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부동산에 투자할 땐 아파트냐 오피스텔이냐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그 부동산이 투자 가치가 있는 건지 판단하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A 아파트가 투자 가치가 있는 건지 B 오피스텔에 투자해도 괜찮은 건지 이렇게 질문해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무슨 소리냐, 전반적으로 보더라도 아파트가 가격 상승폭이 더 크다. 어찌되었든 오피스텔보다는 아파트다. 이렇게 말이죠. 근데 이것도 역시 틀린 얘기입니다. 이유는 아파트와 오피스텔은 투자 금액이나 투자 성격에서 많은 차이가 있는데 이걸 동일선상에서 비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투자 금액부터 비교한다면 예를 들어 현재 서울시 아파트 평균 매매 금액은 십이억을 넘어섰는데요. 전세가 비율 육십 퍼센트로 투자한다 해도 약 오억 원의 현금이 있어야만 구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오피스텔은 아파트에 비해 전세가 비율도 높은 편이고 현금 일, 이억만 보유하고 있더라도 서울에서 투자할 만한 오피스텔을 얼마든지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현금 일, 이억으로 서울에서 투자할 만한 아파트를 찾는 건 누가 보더라도 어려운 얘기일 거고요. 투자 성격에서도 아파트와 오피스텔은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를 여러 채 보유하고 있다면 세금에서도 많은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일 가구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도 받을 수 없고 종부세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다주택 양도세 중과가 배제되고 있는 기간이지만 추후 세금 부담이 크게 늘어날 가능성도 있고요. 하지만 오피스텔은 주택수에서도 자유로울 수 있고 세금도 주택에 비해 부담이 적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투자 금액, 투자 성격 등이 전혀 다른 부동산을 두고 아파트가 좋은 건지 오피스텔이 좋은 건지 고민하는 건 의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가격 상승률에 대해서도 오해하고 계시는 내용이 있는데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 오피스텔에 비해 아파트가 가격 상승폭이 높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물론 전혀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한 가지 간과하고 있는 내용이 있는데요. 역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십억에 매수한 아파트가 일 년 만에 십이억이 되었습니다. 이억이나 올랐네요.
일억에 매수한 오피스텔이 일 년 만에 일억 이천이 되었습니다. 이천밖에 오르지 않았네요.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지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아파트와 오피스텔, 결론은 같은 수익률입니다. 하지만 투자 금액 대비 수익률은 생각하지 않고 절대 금액으로만 판단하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만약 전세를 낀 투자라면 오히려 오피스텔의 수익률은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전세가 비율을 감안한다면 십억 원의 아파트는 통상 육억 원의 전세 금액을 받을 수 있으니 사억을 투자해서 이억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수익률은 일 년에 오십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일억 원의 오피스텔이라면 전세금은 통상 팔천만 원 정도입니다. 이천만 원을 투자해서 이천만 원의 수익이 발생했으니 수익률은 일 년에 백 퍼센트나 되네요. 물론 동일한 비율로 금액이 상승했다는 전제이고 또 다른 변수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려는 요지는 이런 요소들을 감안하지 않고 무조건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높다고 얘기하는 것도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결론적으로 아파트냐 오피스텔이냐 고민하는 건 의미가 없고 투자 금액 그리고 투자 성향에 따라 내 상황에 맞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떤 오피스텔에 투자해야 하는 걸까요? 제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정답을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역세권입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라면 입지 조건을 얘기할 때 초품아, 대단지, 숲세권, 공세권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오피스텔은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역세권입니다. 다만 여기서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역세권에 있는 오피스텔은 무조건 투자해도 된다가 아니라 일단 역세권이라는 전제를 두고 그 다음 요건을 확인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피스텔 관련해서 문의를 주시는 분들 중에 이런 내용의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 지역이 개발된다고 하는데 주변에서 분양하는 오피스텔은 어떤가요? 뭐 회사가 대규모로 건설될 예정이라는데 오피스텔 분양받아도 되나요? 물론 인구가 늘어나고 인프라가 조성된다는 건 수익용 부동산인 오피스텔 입지 조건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기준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변수도 많기 때문에 저라면 무조건 추천드리긴 어렵습니다. 대규모 개발 계획이 늦어지는 일은 다반사고 수천 명의 직원을 둔 회사가 입점했지만 기숙사가 워낙에 잘 되어 있어서 오히려 오피스텔은 인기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대형 회사가 입점한다는 소식에 너도 나도 오피스텔을 지어서 공급이 수요를 한참 초과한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어떤 개발 계획을 전제로 한 오피스텔 투자라면 좀 더 신중하게 판단하셔야 합니다.
중대형 오피스텔에 대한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요. 예를 들어 전용면적 열여덟 평 이상, 방 두세 개 오피스텔이라면 중대형 오피스텔이라 생각하셔도 됩니다. 흔히 아파텔이라 불리기도 하는 오피스텔인데요. 하지만 절대로 아파텔이라는 용어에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 건축법상 아파텔이라는 용어는 없습니다. 분양이 잘 되게 하려는 꼼수인 용어에 불과합니다. 용어만 들으면 마치 아파트와 동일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전혀 다릅니다. 중요한 건 전용면적 기준 매매 금액입니다. 오피스텔의 전용률은 대부분 오십 퍼센트에 불과하기 때문에 전용면적 기준 오피스텔 금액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사십 평형 오피스텔이라 하더라도 전용면적은 이십 평도 채 되지 않아서 아파트 이십오 평보다 훨씬 작은 크기의 오피스텔도 흔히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어떤 오피스텔에 투자해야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을지 간단하게 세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무조건 역세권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역세권은 무조건 투자해도 된다가 아니라 여기서부터 시작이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임차 수요 또는 배후세대입니다. 오피스텔은 기본적으로 임대 수익용 부동산입니다. 따라서 일단 공실 없이 임대계약이 이루어지고 있어야 가격 형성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이버 부동산 등 부동산 플랫폼을 통해 해당 오피스텔의 공실 현황은 어떻게 되는지, 임대 매물이 나오게 되면 얼마나 빠른 시간에 계약이 이루어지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중대형보다는 소형입니다. 임차 수요와 환금성을 고려해야 하고요. 특히 오피스텔 투자가 처음이신 분들은 적은 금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소형 오피스텔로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말고도 입지 조건, 개발 가능성, 투자 금액, 세금, 사업자 종류 등 고려해야 할 사항들은 훨씬 더 많습니다. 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전제 조건을 충족하지 않았다면 투자 대상에서 제외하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혼자서 고민하시기보다는 믿을 수 있는 전문가와 함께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저희 미소부동산도 오피스텔 투자에 대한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피스텔 투자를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방향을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미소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투자 금액에 맞는 오피스텔 추천은 물론 매매 계약, 임대 계약, 추후 매물 관리까지 원스톱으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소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